자, 문제 분석합니다. 그림과 같이 윗변의 길이가 x 플러스 삼, 아랫변의 길이가 삼 엑스 플러스 일, 높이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인 사다리꼴 모양의 색종이에서 직각삼각형 모양의 A 부분을 잘라냈다. A 부분을 잘라내고 난 후 남은 부분을 가지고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 겹치지 않게 빈틈없이 붙여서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인 직사각형 모양을 만들었을 때 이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 그랬습니다. 먼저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하여 사다리꼴 넓이에서 삼각형 넓이를 빼보겠습니다. 사다리꼴 넓이는 아랫변 더하기 윗변, 자, 이거 먼저 계산해보면 사 엑스 플러스 사죠. 여기에 높이를 곱한 뒤 이분의 일을 또 곱합니다. 여기에 삼각형 넓이 사, 오, 이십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십이죠. 십을 뺍니다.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. 약분하면 이씩 남죠? 자, 그럼 이 엑스 플러스 이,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인데요. 전개해 보겠습니다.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됩니다. 자, 이것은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, 그럼 이 엑스가 되죠. 따라서 사 엑스 마이너스 육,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죠. 자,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도 사 엑스 마이너스 육 곱하기 x 플러스 이가 돼야 되니까 세로의 길이는 x 플러스 이가 되면 되겠습니다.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요. 따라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.